날씨 조종하는 하나님, 옆집과 그 조종 세력들이 생각 조종 등으로 뭔가 하려 할 때 간섭하여 들고 그런 간섭에 짜증나고 욕나오고 파괴적인 행동하게 만드는 그런 자들 하나님께서 폭설폭우로 치시면 비온다고 좋아하니 하나님 제대로 처주소서. 사정없이 처주소서. 계속 간섭하고 괴롭혀대니 사정없이 처주소서. 날씨 조종하는 하나님, 옆집과 그 조종 세력들이 생각 조종 등으로 뭔가 하려 할 때 간섭하여 들고 그런 간섭에 짜증나고 욕나오고 파괴적인 행동하게 만드는 그런 자들 하나님께서 폭설폭우로 치시면 비온다고 좋아하니 하나님 제대로 처주소서. 사정없이 처주소서. 계속 간섭하고 괴롭혀대니 사정없이 처주소서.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생각과 몸을 조종하여 주시옵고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괴롭히는 자들 처주소서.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생각과 몸을 조종하여 주시옵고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괴롭히는 자들 처주소서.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생각과 몸을 조종하여 주시옵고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괴롭히는 자들 처주소서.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생각과 몸을 조종하여 주시옵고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괴롭히는 자들 처주소서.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생각과 몸을 조종하여 주시옵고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괴롭히는 자들 처주소서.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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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